예, 여기는 방콕의 차이나타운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 근사하죠. 오늘 가려고 하는 데는 차이나타운이 아니라 차이나타운에서 살짝 벗어나면 에, 또 현지 음식 거리가 있죠. 여기서 이렇게 쫙 가시면 계속 차이나타운인데 여기서 방향을 살짝 우측으로 살짝 틀으면은 딱 요걸 경계로 차이나타운인데 여기로 딱 느낌이 와. 아, 목표가 보입니다. 네네네. 저걸 먹으러 왔는데. 사테입니다. 사테, 무사테. 무는 여기 나라 말로 돼지고기고 사테는 인도네시아의 꼬치구이를 사테라고 그러는데 여기는 인도네시아 쪽하고 달라서 여기는 돼지고기로. 예, 그래서 사테인데 무사테. 아, Thank you. 야, 아따 맛있다. 야, 아무것도 안 찍어도 맛있네. 음. 야, 이거 진짜 소스 안 찍고 먹으면 한국 사람 무한대로 먹어요, 이거. 우리의 불고기 맛은 아닌데 달짝지근합니다. 근데 간장 맛은 안 나고 낯설진 않아요. 근데 나, 나 약간 낯설어. 참기름이나 마늘이나 간장 맛이 안 나는 달짝지근한 맛. 이번에 소스 찍어서 소스를 찍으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야, 이거 밥이랑 먹어도 맛있겠는데? 음, 이거는 코코넛 들어간 소스예요. 아, 이, 우리 땅콩바다인데 굉장히 물을 섞은 데서 약간 묽게 했는데 거기에 코코넛 향이 나요. 코코넛. 코코넛 밀크랑 제가 볼 때 땅콩 소스랑 섞은 것 같아. 맛은 훨씬 올라가는데 굉장히 이국적으로 변해요. 코코넛 향이 확, 코코넛 밀크가 섞인 소스예요. 음. 이국적인 맛이시면 그냥 드시면 돼요. 아, 요거 먹어봐야지, 요거. 이거 김치처럼 먹어도 좋은 것 같아. 음. 야, 이거랑 먹으면 이거 백 개는 먹겠는데? 식기무에 달짝 새콤한 거에 오이를 절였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절인 맛이 아니라 생오이 맛이라 도리어 오이를 싫어하는 분은 모르겠지만 좋아하시는 분은 오이 무침, 마늘 안 들어간 오이 무침 같아.
아, 밥에 올려 먹으면 맛있겠다. 뭐 저거 먹어야지. 란나 맞아, 란, 아, 란나. 가서 저기 가서 해야지. 아, 저걸 또 저것도 먹어야지. Thank you. 무사테를 먹으러 갔다가 옆에 집의 걸 보고 어쩔 수 없이. 태국은 이게 정말 매력인 것 같아요. 눈을 한눈 팔면 큰일 나는 게 아니라 한눈을 팔아야 되는 곳입니다. 한눈을 팔면 먹을 게 보이는 곳. 예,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란나라고 해서 약간 울면 비슷한 거. 예, 국수를 굵은 건 센 야이, 얇은 거를 센 렉이라고 그러는데, 예, 널쩍한 국수를 보통 이렇게 볶아갖고 국물 있게 해서 전분해서 울면처럼 먹는 건데, 이 집은 그, 그 넓은 국수에다가 달걀 넣어서 튀겼어요. 그러니까 튀긴 국수를 울면처럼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요? 그래서 두 번째 시킬 메뉴는 중국에 훠궈가 있으면 일본에는 샤브샤브, 그 다음에 싱가포르나 말레이시아는 스팀보트, 그 다음에 태국은 숙기가 있다 이렇게죠. 예, 그걸 시키겠습니다. 에? 에, one 란나, 란나. One 숙기.
Five, ten, fifteen, twenty, twenty-five, thirty, thirty-five, forty, forty-five, fifty.
와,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닌데. 이야, 원래 란나라는 거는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왜 울면 국물처럼 걸쭉하죠? 요 상태로 그냥 그릇에 담아 나오는 건데. 어, 음식은 역시 발전하는 거야. 훨씬 맛있겠다. 어.
전에 먹던 란나보다 확실히 튀겼다 먹으니까 기름진 게 고소함이 훨씬 높습니다. 음. 요게 이 국수하고 달걀 후라이 같이 튀겨서 같이 먹는다는 게 요게 신기하네. 마치 누룽지탕하고 울면하고 같이 먹는 느낌이네. 근데 면이 어우 괜찮다. 누룽지탕에서 먹을 때 바삭한 거 말고 누룽지탕이 이미 소스를 흠뻑 먹어서 나중에 쫀득쫀득해져 그 쫀득함이 나와요. 음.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닭고기, 닭고기 올라가 있고 이거 오징어, 꼴뚜기, 그 다음에 새우. 아유 맛있어. 지금 이 상태라면 사실 설탕이나 고춧가루나 이거 어떤 것도 쓸 필요가 없을 정도로 딱 맞거든요. 그래도 그래도 현지 사람이 돼보려면 한번 섞어 넣어봐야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전 세계 어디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전 세계 어디든 태국 식당 오리지널 정통 태국 식당을 가면 꼭 이게 있습니다. 달고 짜고 시큼하고 매콤한 양념이 이겁니다. 추가로 내가 더 먹을 수 있는 거. 단다. 그래서 설탕. 또 하나는 맵고 고춧가루. 그 다음에 시고 식초입니다. 식초. 고추가 들어간 식초. 그 다음에 이게 흔히 얘기하는 우리 간장처럼 먹는 남플라라고 그러죠. 간은 지금 맞는데 그래도 한번 넣어볼게요. 내가 원래 짠 걸 좋아하나? 훨씬 나아요. 우리로 치면은 음식에다 지금 액젓을 넣은 건데 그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간을 더한 것 같은 느낌입니다. 냄새는 비린내 나는데 음식에다 넣었을 때 비린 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요.